안녕하세요. 다육도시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옆에 손 흔드는 사람은 제 딸이고요. 손 흔들어 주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고요. 여기 호접무 요거 경희네 하우스에서 경희님이 저희 딸한테 선물로 준 호접무예요. 저희 딸이 분갈이 할 겁니다. 저는 옆에서 지켜만 볼 겁니다. 자, 시작해 주세요, 따님.
가르쳐줘야지.
먼저 시작하세요.
그 다음에
배수층으로요. 중간 마사를 깔아주세요.
중간 마사.
여기 있습니다.
중간 마사?
예. 여기 숟가락으로 하면 됩니다.
네.
배수층으로 깔아주시고요. 조금 더 깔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 과감하게 깔아주세요. <laughs>
됐어? 더?
물이 잘 빠져야 되니까 많이 넣어주세요. 됐고요.
네.
그리고 이제 비빔밥, 저는 사서 하는 비빔밥인데요. 여기 샀는 비빔밥에 호림마사 조금 더 섞었습니다. 8대2 정도 비율로 맞췄거든요. 넣어주시고요.
얼만큼 채워? 얼만큼?
그게 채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흙 틀어야 되는데 여기 빨간 거 통 하나 가져와 주세요. 오디오가 빕니다. 자, 여기에다가 엄마 할 때 흙 트는 거 맞죠? 흙 틀어주세요.
어떡해.
뿌리 안 다치게. 네. 이건 주시고요.
그 다음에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.
요걸로 요 핀셋으로 흙을 살살 갈려내세요. 뿌리. 아니지. 요렇게 요렇게.
이렇게 하면 끊어지는데, 잔뿌리?
잔뿌리 끊어져도 됩니다.
잔뿌리가 수분 먹는 거 아니야?
새로 이거는 새 뿌리를 잘 내니까 뿌리 카메라에 한번 보여주세요. 상태.
야!
가까이.
요 앞으로. 그치. 뿌리가 길어가지고 조금 잘라야 돼요.
요렇게 잘라야 돼요?
제가 지금 마이크를 하고 있어갖고 못 가는데 저기 가위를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.
가위.
한 요 정도 커팅을 해주세요.
요 정도?
요 정도, 요 정도.
요 정도?
예, 예. 전체적으로.
이렇게?
예. 예. 흙 다 털었고요. 보여주세요. 흙 다 털었는 거. 흙 다 털었고요. 이제 심어야 되는데, 예. 비빔밥 조금 넣어주세요. 한 80% 넣어주세요. 됐고요. 중간에 앞에 꽃그림이 있으니까, 화분이 꽃그림이 있으니까 그건 버려도 돼요. 버리고. 꽃그림이 있으니까 전면을 보고 이렇게 핀셋으로 뿌리를 옆으로 살살 펴주세요.
옆으로 살살 피라고? 넣으라고?
그래서 중간에 잘 넣어주시고 그렇게 잡고 이제 흙으로 이제 흙 집어넣어 주세요.
이렇게? 이렇게? 근데 어디 가라고
조심해서 넣으세요.
꼭꼭 다져?
아니, 꼭꼭 다지면 누르면 안 되고, 옆으로 다 채워서, 흙을 다 채워서 옆을 이렇게 화분을 두드려 주세요. 더 넣어서 더.
아씨, 가운데 없는 것 같아.
가운데는 왔다 갔다 하면 되니까. 흙이 밑에 채워지도록 이렇게 잡고, 애 잡고. 아니, <laughs> 흔들지 말고 흔들지 말고 쳐야지. 얼굴 다 나오겠다.
모자이크 해줘.
아니면 콩콩콩을 하든지. 응. 자, 그래서 조금 내려갔으면 조금 더 넣어주시고.
이쪽으로 못 내려갔었는데.
저쪽이 뒤쪽으로 빠졌네.
이걸로 이렇게 대충 정리도 싹 해가면서 잡고.
어떤 정리를 뭘 정리해야 되는데?
이제까지 엄마 하는 거 보지 않았나? 이렇게 해갖고 바로 세우기 작업을 하는 거지, 애를. 애가 지금 이렇게 기울어졌잖아. 바로 세우는 작업을 해야지. 얼추 됐네. 응. 내가 지금 손이 근질근질거리고 <laughs> 있는 중이거든. 옆에 탁탁 이렇게 애 잡고. 과감하게 쳐줘.
나 좀 과감하게 하고 있는데.
요렇게 들고 탁탁탁.
그리고 얘를
얘까지 요렇게 잡고.
누가 잡는데?
아니, 카메라에서 벗어나지는 말고. <laughs>
얘가 좀 키가 크다. 이렇게 서서.
그렇게. 아니, 조금 이따 마사 넣을 거니까 그걸로 완전히 채워 넣을 필요는 없어. 똑바로 해갖고, 이렇게,
아, 너무 흔들거려.
그게 마사로 걔를 이렇게 잡아주니까,
마사는 위에 올릴 거 아니야?
맨 위에, 이제,
근데 얘 너무 흔들리는데?
처음에는 흔들려, 뿌리 잡기 전에는. 이게 마사 넣고, 이렇게 기둥을 세워줘도 되고, 얘를 요렇게 들고 여기 마사를 다 채워줘야 돼.
아, 위에가 다 이돌이 되게?
그렇지. 왜냐하면은 걔가 무게감이 있어가지고 기울어지는 것도 어느 정도 잡아준다고. 가는 마사로 지금 복토 작업 중입니다. 밖에 흘려도 돼. 나중에 쓸모되니까.
아, 시켰다.
다 넣고 요렇게 세워도 돼. 다시 한번 쳐주세요. 그래서 기울어지는 게 혹시나 신경 쓰이면 요걸로 지지를 한번 만들어 볼래요? 원하는 걸로, 모양으로.
뭔가 이상하지 않나?
됐는데. 됐는데?
더 담아? 더 담아?
아니, 아니, 아니. 뭐, 요 정도면 됐어. 이렇게 해가지고. 근데 여기 전면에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? 이게 꼬지가 가능하면 안 보이는 게 안 좋겠나? 그지? 이게 훨 이쁘잖아.
음.
다 됐습니다. 자,
짜란. 완성.
얘는 제 호접무가 아니고, 아, 이름표 꽂아야지. 너 이름표 모를 거잖아. 걔 이름이 호접무야, 호접무. 자, 이름표 앞에 꼽아갖고.
짜란. 짜란.
얘 호접무는 제가 전혀 관여 안 할 겁니다. 우리 딸이 키울 겁니다. <laughs> 어떻게 잘 키우는지 중간중간 제가 한번 소식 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다육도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히 계세요.